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시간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에스겔이 본 환상인 에스겔 삼십칠 장에 기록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에스겔에게 임재하시고 성령으로 에스겔을 데리고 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에스겔이 보니 거기에는 뼈가 가득했습니다. 성령께서 에스겔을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에스겔이 보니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라 있었습니다. 주의 성령이 에스겔에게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냐 물으니 에스겔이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아십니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또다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말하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하나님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러한 주의 말씀을 에스겔이 듣고 순종하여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에스겔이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었습니다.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말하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불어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말하라 말씀하시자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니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극히 큰 군대가 되었더라고 에스겔 삼십칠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의 의미와 뜻은 소망이 사라져 거의 죽게 된 마른 뼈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백성들은 병들어 죽게 된 육체들이 고침을 받게 되고 주의 성령이 임하면 영혼이 살아나 하나님을 알아 힘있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환상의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후 사도행전에 기록된 모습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심으로 두려워 떨며 죽은 자같이 숨어있고 움츠렸던 자들이 십자가 군병되어 일어나 큰 군대를 이루었습니다. 사마리아 성에서 베드로가 주의 말씀을 전하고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그들이 성령을 받고 십자가 군병들이 되었습니다. 가이사랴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가 입을 열어 주의 말씀을 증거하니 말씀을 듣는 고넬료의 가족과 친구 친척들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됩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이 아볼로의 제자들에게 주의 말씀을 증거하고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열두 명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성령이 임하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부유케 되고 눌린 자는 자유케 되며 갇힌 자는 놓임받게 되고 병든 자는 치유받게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어 하나님을 알아 찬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이 환상의 예언처럼 성령이 임하심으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